그런 식으로 많이 하는 거예요.
그만하고 잠깐만 쉬자. 응? 이리 와.
아버지가 연쇄살인범인지 자식들은 정말 몰랐을까? 머리숱이 엄청 많네. 진짜 이게 가짜 아니잖아.
당연하지, 내가 이건 가발 쓰고 오겠네. 내 일생에 머리 걱정을
와. 내가 하는 얘기 어디 가서 함부로 하고 그러면 안 된다.
어, 싫은데.
안 된다.
날개 못하는
어디?
잠깐만, 배가 보였어.
배요?
저요. <laughs> 넌 등 돌리고 있잖아.
깜짝 놀랐네.
마지막 통화자 신원 파악됐습니까?
지금 오형사가 알아보고 있습니다. 김무진 기자요? 지난 일요일 밤에 만났어요. 김상진 사건 취재 중이었고요.
확인해주세요.
다들 구석구석 좀 확인해주세요. 이걸 보고 여기 가서 따뜻하네. 아니, 아니 잠깐만 침이 나오네. 너무 웃겨서.
오씨, 심장 쫄려.
좀 더 섹시하게 해줬으면 좋겠어.
좀 나 뛰어내려야지. 하고 나서 어, 저기 혹시 김무진 기자라고 알아? 어, 야, 엄마야.
안 무서우세요?
괜찮습니다. 뭐 이 정도는. 예전에 뭐 많이 날아다녔죠. 공중에서 돌고 난리 나죠.
오케이, 됐습니다.
삼십 초씩 비 맞자.
싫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laughs> 좋네. 넌
내가 가위바위보. 뭐해? 빨리 안 나가고. 나가. 너무 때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졌다. 어? 나가.
어? 오케이, 됐어요.
내가 왜 좋아? 내가 왜?
누구세요?
이거 살인사건이라니까. 아니. 어. 도현수를 범인으로 지목했어. 들리게끔.
도현수가 뭐야?
도현수. 도현수가 누구냐며? 손대 잡고 가. 도현수를 범인으로 지목했어.
도현수가 뭐야?
보이니? 이상하게 보이지?
도현수가 뭐야?
네, 안녕하세요. 장희진입니다. 제가 이번에 맡은 역할은 도해수라는 역할이고요. 이준기 씨 누나 역으로 나올 예정입니다. 첫 촬영은 사실 문채원 씨랑 찍었고 신경을 많이 써서 찍은 것 같은데 잘 나오길 바랍니다. 좋은 분들이랑 함께 이렇게 작업할 수 있게 돼서 너무나 영광이고요. 저도 거기에 못지않게 최선을 다해서 하겠습니다. 본방사수 아시죠?
이게 나중에 도해수 씨? 아무것도 몰라요.
어, 달리, 달리면서 하면 이거 안 돼.
계산이 안 돼.
이렇게 가시는 분, 이렇게 가시는 분.
자, 이제 사람이 없는 거야.
할 수 있을 거야.
야, 그 카메라 감독님 너 못 찍었대.
스위치를 켜는 순간과 이걸 집어 던지는 게 동시에.
아 진짜 안 맞아야 되는데 엄마가 나와서 자꾸.
기.
야, 보람 있다.
어, 이거, 이거 잘못 던지면 어떡하려고 이걸로 골랐을까?
들기 전에
망치가 잘못 던져갖고 사고나. 여보!
그 다음에
그럼 요 정도 밀.
하나, 둘, 셋.
마누라 철컹철컹. 마누라 철컹철컹.
야, 도와줘! 거기 안 서!